중앙은행에서 발행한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를 아니? 그게 뭐야? 현금 대신 스마트폰으로 결제하는 요즘 돈도 점점 디지털로 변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아주 특별한 디지털 돈이 있는데 그게 바로 CBDC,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예요. 누가 만들었냐고요? 국가가 직접 만들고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돈이에요. 쉽게 말해 디지털 형태의 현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현금처럼 백 퍼센트 안전하고 국가가 가치를 보장해주죠. 왜 필요한 걸까요? 요즘은 현금 쓰는 사람이 줄고 있어요. 대신 간편결제, 송금 앱이 인기죠. 하지만 이런 서비스는 민간 기업이 운영하는 거라 위험도 있어요. 씨비디씨는 국가가 직접 만들기 때문에 더 안전해요. 나라에서 이 돈은 진짜다 하고 인증한 디지털 돈이니까요. 장점이 뭐냐고요? 간편한 결제, 스마트폰으로 바로 쓱. 높은 보안 해킹 걱정 NO. 중앙은행이 직접 관리해요. 은행 없어도 송금 가능, 인터넷만 있으면 누구나 사용 가능. 수수료도 적고 빠름. 빠름. 예를 들어볼까요? 현금 지갑에 든 지폐. 카드나 간편결제 회사가 만든 디지털 결제 수단. 씨비디씨는 나라가 직접 만든 디지털 지폐. 마무리 한 줄 요약. 씨비디씨는 나라가 직접 만들어주는 믿을 수 있는 디지털 현금. 편하고 안전하게 돈을 쓰고 싶다면 미래엔 씨비디씨가 정답일지도 몰라요. 현금이 사라진 마을에 생긴 새로운 돈 이야기 들어보세요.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쉽게 이해하기. 옛날 옛적도 아니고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는 이야기예요. 어느 날 사람들이 지갑을 열어보니 지폐가 하나도 없었어요. 어? 나 요즘 현금 안 쓴 지 오래됐네. 카드, 앱, 스마트폰 결제로 다 해결되니까 동전도 안 보이고 지폐도 잊고 살죠. 그런데 말입니다.
어, 쏘리.
이렇게 현금이 사라진 세상에서 아주 중요한 문제가 생겨요. 첫 번째 문제. 민간 기업이 만든 돈만 쓰게 된다? 우리가 자주 쓰는 간편결제 앱, 신용카드, 포인트, 페이 이런 건 전부 회사들이 만든 돈이에요. 이 회사가 망하거나 시스템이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어? 내 돈 어디 갔지? 당황하게 되겠죠. 두 번째 문제, 나라가 만든 진짜 돈은 점점 사라진다. 현금은 중앙은행, 즉 나라가 직접 발행하고 관리하는 백 퍼센트 믿을 수 있는 자산이에요. 하지만 현금이 안 쓰이기 시작하면 이 국가 보증돈은 점점 사라지고 우리의 금융생활이 전부 기업에만 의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타났다. 짠! CBDC 국가가 만든 디지털 돈 등장. 씨비디씨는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의 줄임말이에요. 우리말로 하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나라가 보증하는 디지털 현금이에요. 쉽게 말해보면 현금 손에 쥘 수 있는 지폐. CBDC 똑같이 국가가 발행한 돈인데 디지털로만 존재하는 돈. 카드처럼 보이지만 현금처럼 안전하고 앱처럼 편하지만 국가가 책임지는 믿을 수 있는 돈이에요. 재밌는 이야기 하나 들어보세요. 디지털 마을 이야기. 상상해봐요. 디지털 마을이라는 곳에서는 현금을 쓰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모두 스마트폰으로 결제하고 큐알코드로 커피 사고 택시도 앱으로 부르죠. 그런데 어느 날 그 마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간편결제 앱이 해킹을 당해요. 수백 명의 돈이 사라졌어요. 내 돈 돌려줘. 하지만 회사는 이렇게 말해요. 죄송합니다. 시스템 오류였습니다. 그때 마을 회장이 외칩니다. 이런 일이 두 번 다시 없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국가가 책임지는 디지털 화폐예요. 그렇게 등장한 게 바로 CBDC. 이제 그 마을 사람들은 스마트폰으로 쓰지만 국가가 보장해주는 안전한 돈을 쓰게 됐어요. 해킹 걱정도 줄고 수수료도 낮고 해외 송금도 빠르게 해결됐답니다. 그럼 CBDC가 가져올 변화는 무엇일까요? 안전한 디지털 자산이에요. 국가가 책임지니까 해킹이나 파산 걱정이 적어요. 앱처럼 편한 사용성이에요. 큐알코드로 결제하고 실시간으로 송금 가능. 금융 소외 없는 세상. 은행 계좌가 없어도 누구나 디지털 경제에 참여 가능. 현금과 카드의 장점만 쏙쏙. 현금처럼 믿을 수 있고 카드처럼 간편하니까요. 잠깐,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어요. 그럼 지금 쓰는 간편결제랑 뭐가 다른데요? 결정적인 차이는 누가 책임지는 돈이냐예요. 민간 기업이 만든 돈 vs 국가가 직접 만든 디지털 돈. 믿음, 안전성, 법적 효력 면에서 차원이 다르죠. CBDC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새로운 돈의 시작이에요. 현금처럼 안전하고 앱처럼 편한 디지털 돈. 그게 바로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입니다.